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토담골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토담골은 전라남도 영암에 위치한 물 좋은 야외 수영장입니다. 흑석산과 천연 잔디밭에 있는 야외 수영장인 토담골의 이미지를 풍경 그림을 배경으로도 자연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토담골 수영장은 지하수를 사용하며 물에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수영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한 시설 사진입니다. 시설 사진을 폴라로이드 느낌으로 갤러리 제작해드렸습니다. 수영장 옆에는 민박집이 있습니다. 동네가 아니더라도 숙소를 예약 후 즐기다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영장 이용 요금표가 일반적인 요금표와는 다르게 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깔끔하고 쾌적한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시설 이용 방법을 한 번씩 읽어보세요. 토담골의 위치를 네이버 지도로 연동해드렸고 오시는 교통편에 따른 자세한 설명을 적어두었습니다. 수영장 개장과 폐장, 휴장을 알 수 있는 공지사항 페이지입니다. 미리 예약을 하고 가시면 편하겠죠? 온라인으로 예약 문의를 할 수 있는 폼도 제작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수영장에서 뭐가 되고 뭐가 안 되는지, 이건 있고 저건 없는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사항을 질문하면 사장님이 빠르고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진 갤러리의 수영장 전경과 주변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사진에 대한 내용도 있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이상으로 홈페이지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십육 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